공이 와가지고 이렇게 휘어.
아, 지금부터 이제 진짜.
스핀 들어갑니다, 스핀.
네, 다 참고할게요 이제.
오! 아! 형 밀어요. 어차피 코트가 기니까, 머니까 밀어주세요.
너가 해봐. 너가 해보라고.
아유, 폴트, 폴트. 이거 폴트. 폴트 취소, 취소.
아, 그럼 두 개 실수하면 족구.
아, 오케이. 두 개 실수하면 1점.
예.
오케이.
아, 뭐야, 지금 실수하신 거야?
아, 테니스 규칙이 두 번까지는 가능해요, 서브가. 형, 형, 형. 아!
아, 잠깐. 스핀이 너무 돼.
아니, 이거 왜 못 봤냐고.
아, 컨텐츠 살려야지.
아, 그 살려주려고?
야, 컨텐츠를 살려야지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신기하다. 서브 어떻게 저렇게 나오지?
이게 저 지금 불편해요.
아, 알겠습니다. 좀 더 불편하게 해드릴게요.
아웃, 아웃!
나오다, 오케이. 폴. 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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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폴.
아, 아, 씨, 들어왔어?
폴트, 폴트.
저 잘 잡았어요.
아, 들어갔으면 폴트였어요. 어쩔 수 없.
아니, 아웃일 때 잘 잡으면 뭐하냐고.
다행이다.
아! 형 나와, 형 나와, 형 나와.
저게 뭐야? 일부러 저래.
뭐 일부러 저래요. 원래 그런 건데, 원래 이렇게 서브를 넣는데요.
야, 오케이. 지금부터 한다.
네네네.
세 개 컨텐츠 살렸어.
오케이, 오케이.
자, 컨텐츠 살렸어요.
알겠습니다.
됐어.
아웃이죠?
예, 살짝 나간 것 같아.
하지 않았어요.
예, 살짝 나간 것 같아.
아, 폴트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살짝 나왔어.
인정, 인정. 이거 세컨 서브지?
네.
에러하면 1점이요.
아, 잘게요. 3대0. 아, 이건 넣어야 돼.
회전 걸었어.
아,
아니, 야, 우리는 세 번까지 하자. 합의 보자.
뭘 세고 봐요. <laughs> 갑자기.
세 번 하니까 우리는 넣기만 하면 되잖아. 잡아서 넣는 것까지.
아, 그거면 저희가 이기죠.
족구 같은 분이 두 번 치면 안 되지 않나요?
<laughs>
제가 알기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.
아, 족구 룰을 잘하시네.
아, 그럼요, 그럼요. 운동 다 알고 있어야죠.
4대0.
오케이, 오케이.
형, 여기서 두 개 못 받으면 끝나는 거예요.
됐지? 됐지? 됐지?
아, 이거는 아웃이에요, 아웃.
왜? 아니, 우리는 코트 안으로 하자고.
아, 그래요?
4대1 빨리.
이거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?
인정.
오, 나이스!
저 일부러 지금 맞춰주시는 것 같은데 안 돼.
오!
폴트.
Nice, nice, nice. 포인트, 포인트.
하나 더요.
자, 갈게요.
안 돼!
아, 나이스! 4대3.
안 돼.
아, 오, 들어왔어, 들어왔어. 아, 형, 근데 솔직히 좀 안정적으로 받아주세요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족구 선수들의 체면이 있잖아요.
4대 4인가요?
4대4. 여기서 두 개 받아내면 끝나는 거예요.
오케이, 오케이.
오, 나이스!
네. 아니요, let이요, let.
네?
이거 네트에 맞았어요. 그거 다시입니다.
형, 테니스 규칙에서 네트에 걸리면 다시 하게 돼 있어요.
네트에 맞고 라인 안에 들어가면 다시입니다. 다행이다. 다시.
아, 다시 할게요, 다시. 아, 이번 거 폴트고.
아, 폴트 first.
네.
Let, 처음부터.
어, 들어왔어. 라인 들어왔죠? 라인 들어왔죠? 아, 라인 들어왔습니다. 라인 들어왔어요. 라인 들어왔어요. 아니, 테니스 선수 여자친구분이 인정하셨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알았습니다. 알았습니다. 와, 이거 안 되는데?
아, 마지막이 될지. 깔끔하게, 깔끔하게.
좋아, 좋아!
이거 들어왔어요? 들어왔어요? 폴트 같죠? 폴트 같죠? 아, 테니스 선수 여자친구가 정확하시네. 아, 5대4.
보자, 이거 넣어야 되는데?
아, 야, 이 정도는 받는다. 나도.
아, 방금 받는 게 좀 애매하지 않았어?
아니, 코트 안으로는 들어왔어요.
아, 들어왔어?
네.
아, 좀 찝찝하긴 한데.
아, 나이스.
됐어,
역시. 아, 대단하십니다.
어떠십니까? 받아보니까.
맞춰주신 것 같긴 한데, 그 아까 처음 초반에 좀 회전 서브 때문에, 사실,
회전이 이렇게 오다가 갑자기 반대로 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
근데 사실 제가 이기긴 이겼는데, 약간 좀 지저분한 것 같아요. <laughs> 제대로
제대로 했으면 진짜 뼈도 못 치웠어요.
근데 제대로 받지는 않았어. 그냥 그때 느낌 넣었는데, 좀 지저분했는데, 아, 죄송합니다.
네.
아, 근데 그래도 저는 그 머리를 생각을 못했어요. 아, 약간 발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, 못 받겠다 싶었는데, 확실히 족구분들 머리를 잘 쓰시니까.
아, 그렇죠. 네.
그죠.
예.
제가 원래 학교 다닐 때부터 머리를 많이 써가지고. <laughs>
알겠습니다.
자, 그럼 우리 게임은 되겠는데?
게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분은 약간 실력이 너무 좋으신 것 같고, 여자친구분도 잘하시더라고요.
여자친구분 일단 몸풀기로 저희가 실수만 안 하면 가능성이 있어요.
그분을 먼저 우리가 한번 해보고.
이겨야죠, 무조건.
아, 이거 같이 얘기하지.
무조건 이겨야죠.